자기소개를 부탁합니다.
문강 해요?
네, 하세요.
문강면 광덕리 임옥자 어, 팔팔입니다.
예, 고향이 어디세요?
문강면 광덕리 임옥자입니다.
예, 예. 그 어렸을 때 즐거운 일 좀 들려주세요.
어렸을 때 즐거운 일은 뭐 뭐가 있어야지 뭐 시골에서 살았으니 뭐 학교 가는 것도 이게 저, 저 어머니들이 저, 저 밭에 가서도 미련나무 밑에 있다가 쏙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왜 공부를 그렇게 안 가르치는지 몰라.
아들만 가르쳤어요.
응.
결혼은 언제 하셨어요?
결혼은 오래됐지.
몇 살 때?
저기 스물네 살에 했지.
예. 그 자, 자제분은 어떻게 되세요?
우리 애들은 몇 형제냐고?
예.
삼형, 삼남매, 딸 하나 아들 둘.
예. 그 삼남매 키우시면서 재밌던 얘기 좀 들려주세요.
재미들이라는 건 이제 지들이 집에 와서 이제 할머니 들고 이제 저 놀러 가서 고기 구워 먹고 그거지 뭐. 재미가 그거지 뭐. 애들이 학교 다닐 때가 제일 좋았어. 어.
이게 고생을 많이 <laughs> 하셨는데, 예, 내가 다시 젊다면 나는 꼭 이걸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런 게 있어요?
에, <laughs> 아이고, 내가 늙은 게 후회스럽고 젊으면은 뭐든지 하겠어요.
뭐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?
뭐든지 뭐 하지 뭐.
특별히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 있어?
음, 내가 젊으면은 시방 참 뭐 또 장사라도 또 시작하고 또 재미있고 그러고 싶은데 이제 늙어서 이제 다 파토요. <laughs>
그 요즘은 어떻게 지내세요? 뭐 하면서?
요즘은 뭐 우란에 불 뽑고 그냥 밥해 먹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뭐 그거지 뭐.
그 이제 우리는 이렇게 고생했는데 다음 애들, 손자들이나 무슨 이런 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얘기, 좀 도움이 되는 얘기 좀 해주세요.
응. 응. 나는 이렇게 젊어서 참 혼자 일찍 돼가지고 고생도 많이 하고 이제 손자들 이제 장가나 데리고 이제 손자나 보고 이래고 죽었으면 원이 웃겠어.
뭐 다.
<laughs>
그 앞으로 진짜 내가 살아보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거다. 그런 생각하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응. 이게 내가 살아오면서 어린 자식들을 기르고 키우고 가르치고 참 이제 우리 아들이나 이제 좀 잘 좀 됐으면 좋겠어.
군수나 되면 좋겠다.
어, 군수나 군수나 꼭 되게 좀 해주십시오.
이렇게 얘기하셔.
어.
마지막으로 손자들한테 꼭 내 할머니가 좀 장래를 위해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말씀해
하고 싶은
손자들 얼른 장가 가서 니들 애기도 낳고 이렇게 할머니가 좀 보고 죽어서 뭐니 웃겠다. 이제 이거지 뭐.
주세요.
<laughs> 뭐 말하진 않아.
잘하셨,
예. 예. 오늘 이렇게 바쁜데 촬영에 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잘하셨.